브린 입장에서 솔직히 루키밴 하면은 엔간하면 아나브리가 티어가 많이 올라가서
그래서 니하.
또 지랄도 할 수 있다. 또 이거 조심. 오.
하나 노 쓰리.
아 뭐야. 아 캔슬 캔슬.
나이스.
잡은 거 같은데? 뭐야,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씨발. 아니 방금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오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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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양.
나이스.
뽀란 뽀란 뽀란.
나이스. 빨간 거 하나.
캐서디 노이 캐서디 노이. 야, 방금 뭔데 그렇게 올라간 거지? 오양 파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나? 거의 한 천장 뚫었는데 내가 볼 땐. 근데 주부하니까 이거 볼이 완전 그거다. 이거 붕 뜬다. 캐서디 노이 캐서디 노이.
아, 오리사 찍었어요 지금. 포인트 캐서디 나이스.
트레원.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 피키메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원. 오양원 오양원. 트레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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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원.
기다려요. 하나 노 쓰리. 빨간 피키메인.
막았어 막았어. 노펄스 노펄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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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리야 원.
자리 압박 자리 압박.
어우. 아 졌네 이러면 이 턴은.
하나 와.
네 할만한가?
눈빛 와.
트레 노리콜 트레 노킬 트레 노킬 트레.
두미열 두미열 두맙 두맙 둘로 둘로. 오씨, 우양공 우양공까지 빼긴 했다. 아, 뭔데 씨야.
눈피르트.
나 터졌는데. 아, 나 뭐에 터졌는데. 아 씨발, 뭐 한 방에 터졌어.
하나 스로.
가야 돼, 포인트 가야 생각해야 돼. 우리 포인트 가야 돼, 포인트 가야 돼. 오케이.
아, 소리. 눈빛 자주 있다 지금. 소리 소리. 눈빛 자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자주.
떴는데 슈발.
눈빛 스로.
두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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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둠놀트 둠놀트 둠놀트. 아니 나 박밀 썼는데 앞에서 맞아가지고 이거 맞돌이 안 됐다.
오른쪽 다 있다 한다. 경고레사이. 세프심.
둠둠둠둠둠. 두맙 두맙 두맙. 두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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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포인트 왔어, 포인트 왔어. 포인트 뺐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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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포인트 봐야 돼. 도전 살리고 갈게요 이거. 거기 하면 됐듯. 끝났나? 이러면 끝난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색깔 바뀌면 올라간 거 아니야? 28% 주냐 근데 이거? 와, 슈브레 26% 줬네. 아, 근데 28%는 좀 욕심이긴 했다. 아, 이거 박밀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간 거구나 이거. 와, 이까지. 아니 박밀에 파도 맞으면 이 정도까지 올라가네. 진짜 놀이기구노. 그냥 이거 놀이기구인데 거의. 우리가 이번 시즌에 진짜 버그가 많아. 시작할 때부터 있었는데 버그가. 아나야타네. 이름 나쁘지 않아. 아나야타 템포 느려가지고 이 맵에서 안 좋아요. 좋은 픽은 아니야.
초면에 나나 종실.
어, 이게 맞아?
아, 까비. 살만했는데. 몽키?
민스부터 민스부터.
몽키 몽키 몽키.
하나 노 스리프.
어, 밀었네 이걸.
브리 브리. 퍼스트 브리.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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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몽키.
몽키 로우 몽키 로우. 챔 갔다 이건. 지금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챔 갔어 이거. 끝났다? 아, 이거 끝났다. Nice. GG. 오케이. 챔피언 15, 17%. 저번 시즌이랑 비교하면요? 더 괜찮죠? 저번 시즌 우양이 셌잖아. 근데 우양 많이 죽어가지고 우양 ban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 나는. 그냥 루시우 키리 ban하는 게 맞아요. ban할 거면. 어, 잠시만. 씨, 루키 둘 다 ban 안 되겠네. 그래서 곤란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내 상대 그렇게 빡세진 않다.
토디원.
솜브라로 솜브라로. Nice.
습.
캐서디 앞, 캐서디 앞. 우리 다 앞, 우리 다 앞, 우리 다 앞. Nice nice nice. 트레이스 포인트.
키리 지었다 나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스 포인트. 트레이서 one, 트레이서 one, 트레이서 one, 트레이서 one.
윈스? 아 윈스 원. 나이스 나이스.
프레야 피해야 돼 이거.
그렇게 뺐고. 프레이야?
프레야 프레야 노스킬.
포인트?
포인트 트레이서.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몽키 포인트 몽키 포인트 몽키.
윈스 버블, 윈스 버블.
트레드.
오케이, 아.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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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다른 좀 오실? 오케이.
트레이서 노리콜.
스.
어우.
그리돔 포인트.
윈스로? 윈스로 윈스로.
와, 나 죽겠다.
와! 쉣. 몽키 몽키 몽키.
이야, 나이스.
트랩 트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몇 퍼 줄까? 예견된 결과일 것 같다 근데. 그것도. 와 진짜 개적게 주네. 17% 주네. 한 20번 줄 줄 알았는데.